안녕하십니까. 탐석 내비게이션의 기산 장기하입니다. 자연이 빚은 예술작품 수석을 찾아 이번에는 영월 동강으로 탐석을 왔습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시월 우리나라 천연기념물 오백오십육 호로 지정된 역석, 역암석을 위주로 탐석하면서 그 정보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석을 찾았습니다. 모암이 좋은 대작의 작품으로 여러 가지 모양의 이질석들이 모여 하나의 몸을 이루며 모자이크 작품을 빚어내고 있는데 표면이 매끈매끈 수마가 잘 이루어졌네요. 역석에 대한 석질을 파악하며 보고 느끼는 것으로 만족하고 다른 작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암석을 보고 계시는데요. 모암이 잘생겼고 사이즈가 좋으며 수마가 잘 형성되었습니다. 이질석들이 모여서 어떤 주제를 하나의 몸으로 표현하면 괜찮겠는데 현재로서는 그런 주제를 찾기가 어렵네요. 역암석 돌 공부를 하면서 현장에서 감상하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색상이 밝고 수마가 잘 형성되었지만 모암을 보면 왼쪽 부분이 각이 좋네요. 이번에 찾은 작품은 모암이 좋고 수마도 잘 이루어졌으며 이질석들의 생김새가 다양한 모습을 지니고 있지만 색상이 어두운 편이고 대작이라 현장에서 감상하며 즐기는 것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이번 작품은 모암이 좋고 크기가 적당하며 물 씻김이 잘 이루어졌지만 전체적인 생김새가 약간 돌아간 듯하고 왼쪽 하단 부분은 수마가 부족해서 보고 즐기는 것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이번에 만난 작품도 엄청나게 큰 대작의 작품인데요.
어떤 모습을 볼 수가 있을까요? 오른쪽 하단을 보면은 삿갓을 쓴 김삿갓의 모습이 보이시죠? 왼쪽의 하얀 부분은 달마의 모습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워낙 대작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보고 즐기는 것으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속에서 역석을 찾았는데요. 현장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모암이 좋고 상단의 둥근 이질석이 매력있게 다가오는데 어떤 모습이 연상되시나요? 저는 추상적인 달마의 형상으로 감상하고 싶습니다. 동강이 흐르는 강 주변 암벽에 바위나리꽃이 자생하고 있는데요. 꽃이 피어난 모습이 멀리서 봐도 매우 아름답게 다가옵니다. 이번에 만난 작품은 타원형으로 길쭉한 모양을 형상하고 있는 작품이네요. 상단 부분에 스님의 얼굴도 보이는군요. 하단을 보면 이질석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현장에서 감상하는 것으로 만족을 하고 다른 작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모암과 크기가 좋고 크고 작은 색상이 다른 이질석들이 어우러져 있는데 전체적인 색상이 어둡게 다가오네요. 이번에 만난 작품도 모암이 둥글게 잘 생겼고 사이즈가 좋은 작품인데요. 두 개의 큰 원이 인상 깊게 다가오는 작품인데 윗부분이 부담감을 갖게 하는군요. 지금 보신 작품은 둥근 달이 떠 있는 것처럼 다가오는데 밑자리가 아쉽군요.
이번 역석은 한 뼘 반 정도의 크기인데 모암이 좋고 수마가 잘 이루어졌습니다. 둥글고 길쭉한 다양한 이질석들, 밝고 어두운 색상들이 잘 나타난 작품이네요. 이번에는 차돌 역석을 찾았는데 대작이지만 모암, 크기, 수마 모두 좋네요. 여러 색상의 이질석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중앙 왼쪽으로 살포시 고개 숙인 스님도 계시니 돌이 자연이 빚어낸 종합예술작품으로 감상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영월 동강에서 역암석을 집중 탐석을 하면서 탐석의 즐거움을 만끽하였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에 다른 돌밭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